네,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고요. 어, 오늘 크리스마스긴 한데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좀 비트가 쏟아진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리고 어, 어제 보내드리려 했는데 저도 잠들어가지고 이 부분을 포지션 잡지를 못했는데 어, 좀 간략하게 저번 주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돌파해서 retest 거쳐서 상승을 하려면 여기서 지지를 해서 올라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긴 했는데 어, 크리스마스 되면서 이렇게 어제 새벽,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지금 이렇게 쏟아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음, 일단은 여기 하방 이탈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아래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패턴 자체가 이런 하모닉 패턴식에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거나 이 부분에서 하락 이탈을 할 수 있는 구간이겠죠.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의 굉장히 중요한 라인은 얘가 다시 추세, 이 추세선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지를 다시 해주냐, 이 모습을 띠냐, 아니면 여기서 retest를 거쳐서 하락을 하냐 이거거든요. 개인적인 무게감으로 본다고 하면 저는 여기서 이제 retest를 거쳐서 내려갈 것 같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이렇게 보고 있냐 그러면, 자, 십오 분 봉이거든요. 비트코인 십오 분 봉입니다. 자, 비트코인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에 지금 현재 위치가 자, 보시게 되면 어, 어떻죠? 이평선이 지금은 돌파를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흰색 선도 이 보라색 선을 여기서 돌파를 할 거예요. 그러면 자, 오늘 중으로 또 새벽 중이나 뭐 이런 시간대쯤 뭔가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retest를 본다고 하면 어제 우리 어제 쏟았던 이 추세가, 자, 이런 뭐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왔는데, 어, 음, 수렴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자고 하면 이거 한 가지 팁인데, 이게 어딜 봐서 헤드앤숄더의 패턴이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추세를 캔들이 아니라 라인으로 보신다고 하면 이해가 달라지죠. 자, 라인으로 봤을 때의 캔들의 모양과 움직임이 딱 헤드앤숄더의 모습을 흡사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고 가정을 하면, 자, 여기서 어, 제가 좀 추세 좀 가늠할 때 쓰는 방법이긴 한데, 자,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 놓으면 지금 여기서 이런 식의 모양이 만들어졌죠. 만들고 이 추세를 이탈해서 요 부분 보시면, 자, 요 부분 보시면 이 추세를 이어봤을 때 retest가 충분히 나왔어요. 나왔고 여기 이평선이 받쳐줬었고 보라색 이평선이 받쳐줬지만 라인이 충분히 뚫었던 거를 볼 수 있죠. 자, 여기서도 지금 retest가 어떻게 나오고 있냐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은, 자, 여기서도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왔고 지금 여기서도 역해숄 모양으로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서는 이렇게 추세를 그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평선은 이미 캔들은 아래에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 라인 자체가 다 저항 라인이 되기 시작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올라간다고 한들 내려오는 이평선도 있고 여기서 걸리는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부분은, 분들은 어, 캔들 모양만 보시지 마시고 라인으로 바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아요. 자, 라인으로 바꿨을 때랑 지금 캔들로 봤을 때랑 모양 보시면 이게 역해숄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라인으로 봤을 때는 또 헤드앤숄더 패턴이 비슷하게 나왔고, 그래서 지금 계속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올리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저점과 고점이 있고 여기 저점과 고점이 있고 여기 저점과 고점이 있어요. 그러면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저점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상황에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수렴 모양에서 여기 이탈할 때 하락을 할 수 있는 무게감이 좀 실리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서 좀 단기적인 접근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이런 거를 좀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 음, 캔들이 이평선 아래에 놓을 때는 어, 전략적으로는 좀 숏 포지션을 보는 게 손익비적으로도 괜찮고, 한 번에 이렇게 돌파하는 거는 좀 힘들어요. 이 부분도 보시게 되면 하락세가 왔지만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 머물러준 흔적이 보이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저항받은 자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한 번에는 돌파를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 내려오는 이평선을 잘 보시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지금 저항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전에 고점이 여긴데 지금 고점을 올리질 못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하락의 무게가 실릴 수가 있는 부분을 어떻게 구별을 하냐 하면 추세선을 그어 보세요. 추세선을 그어 보시고, 자, 이전에 고점이 여기잖아요. 고점을 계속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데 요만큼이 열려 있네요. 그러면 이 부분을 돌파를 했어. 돌파를 해서 캔들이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이 추세선을 안쪽으로 오지 못하고 여기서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하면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러면 얘도 이평선이 이렇게 고개를 틀면서 얘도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줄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캔들이 여기서 돌파를 하면서 아래로 쏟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좀 보시다가 음, 정말 이 패턴 자체를 모르시겠다 하면 인터넷 찾아보셔도 패턴의 종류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거기서도 좀 참고로 하시다가 어, 패턴이 어떻게 모, 모양이 만들어지지? 라는 거를 조금 보시고 나서 이 그림 캔들로 봤을 때는 정말 모르겠다 하시면 라인으로 바꿔서 보세요. 거래소마다 다 있는 거니까 캔들의 모양을 라인으로 바꾸시고 보시게 되면, 자, 이런 헤드앤숄더 패턴도 나오고 역해숄도 나오고, 그러면 추세를 그어 봤을 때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역해숄을 본다고 하면, 자, 요런 식의 모양인데 지금 여기서 라인이 추세선을 돌파를 해준 모습인데 이미 이평선에서 계속 걸리고 있는 모습인 거죠. 얘를 뚫으려면 헤드앤숄더 패턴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전에 retest를 거쳤던 이 부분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인데 이 딱 이 부분이 장기 이평선 내려오는 부분이니까 여기서 맞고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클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모양이 이런 식의 모양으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를 무조건 여기서 어 이거 내가 말한 그 역해숄의 모양인데 라고 생각을 해서 롱 포지션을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려와서 이런 식의 모양으로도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락할 수 있는. 왜? 이 라인은 넘었지만, 이 추세 라인은 넘었지만 이 평선이 내려와서 저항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좀 대입을 하시면서 보시는 게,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